2학년 실무교과 내선공사 담당 이재봉입니다. 본 수업 자료나 영상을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이용, 배포하는 행위는 저작권법에 위배됩니다. 수업 예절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다음으로는 리머를 사용하는 방법을 잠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머. 자, 요렇게 리머라고 해서 탭에 요렇게 통에 들어있어요. 통을 열면은 이렇게 생긴 리머가 들어있습니다. 리머 날인데요. 우리는 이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핸드리머인데, 기계 전공, 정밀기계과 학생들한테 가면은 뭐 이게 리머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선반에는 드릴링으로 쫙 미는 선반이 있기 때문에 그건 다음에 하고, 자, 리머에 보시면은 이렇게 치수가 적혀 있어요. 잘 안 보일 건데 여기 치수가 적혀 있습니다. 치수. 요거에 맞춰서 호수가 정해집니다. 이게 몇 미리짜리냐고 정해놓은, 몇 미리까지를 가공할 수 있는지 정해놓은 거거든요. 이건 22mm까지, 내경 22mm까지 가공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드릴에 앞날 비트를 빼겠습니다. 비트를 이렇게 쫙 잡고 왼쪽으로 돌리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걸로 하면은 비트를 뺄 수 있죠. 비트를 빼면서 완전히 푸세요. 그래야 들어갑니다. 리머는 비트보다 얘가 좀 굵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풀고 꽂고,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면서 앞에 드릴 고정 바이트를 이렇게 꼭 잡고 이렇게 살짝 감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고정이 됐습니다. 자, 바이스에 물려있는 파이프에 리머는 안쪽을 다듬는 거죠. 안쪽을 이렇게 해서 그냥 쭉 밀어버리면 됩니다. 쭉 밀고 놓고 쭉 돌리면은 그냥 가공이 됩니다. 가공할 때 리머는 어느 정도 두께까지 가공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예. 이 두께가 금속관 후방의 두께가 2.3mm라 그랬죠. 2.3mm에 약 3분의 1까지를 갈아내면 됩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자, 요만큼 정도, 두께의 3분의 1 정도가 없어질 만큼 갈아내면 됩니다. 자, 이걸 리머라고 이야기를 하고 내경의 거친 면을 갈아내는 공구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봅시다.